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 십삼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칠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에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음행을 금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일 절에 보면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내 아들아 라고 애정이 가득 담긴 그러한 부름으로, 어, 부른 다음에 지키라, 간직하라 라고 하면서 아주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는 이 지혜자의, 잠언 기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잠언을 쓴 솔로몬은 이 말씀을 지키지 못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은혜를 받았지만 그는 그 말씀을 제대로 지켜내지 못했죠. 그래서 그는, 어, 자기보다 젊은 그 후손들에게 아주 아들아라고 부르면서 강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하나님의 말을, 계명을 지키고 간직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지키는 것은 생명과 관련이 있습니다. 목자가 맹수로부터 양을 지키는 것, 양의 생명과 관련이 있습니다. 또 파수꾼이 적으로부터 자신들의 그 성을 지키는 것 또한 생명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그 명령을 지키는 것 또한 우리의 영혼의 생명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시고 그 말씀을 간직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은 이 절 보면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눈동자처럼 지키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눈동자처럼 지킨다. 사람의 몸의 신체에는 각각의 기관이 있습니다. 기관마다 하는 역할들이 다 다릅니다. 어, 손은 손으로서 무엇인가를 만들고, 그리고 한 손이 있지 않고 양손이 있는 건 뭐 바느질을 하든 뭐 물건을 들든 음식을 만들든 뭐 많은 것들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손만이 아니라 발도 마찬가지죠. 발도 우리에게 각각 역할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입은 입으로서의 역할, 귀는 귀로서의 역할, 이런 모든 역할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 눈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만약에 눈이 없어서 혹은 눈이 다쳐서 보지 못하게 된다면 그건 우리에게 굉장히 큰 상실감을 가져다 주게 될 것입니다.
눈은 이렇게 신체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에 속합니다. 눈이 잘 보여야만 우리의 몸이, 우리의 신체가 건강하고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위험에 빠지지 않는 겁니다. 위험한 길로 가지 않고 또 위험이 있으면 피할 수 있는 것은 눈으로, 눈이 정확하게 보고 갈 길을 안내해 줄 때가 그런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법을 바로 이 눈처럼 지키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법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 오늘 말씀에 보면 그것을 너의 손가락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손에 매고 마음판에 새긴다. 손에 맨다는 건 신명기 육 장에 있는 그 쉐마 텍스트라고 하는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쉐마 텍스트에는 메추자와 테팔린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 구절을 적어서 문설주에, 문지방에 달아놓는 통이 있고 또 이 목에 걸고 다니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적은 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들고 들어오면서 나가면서 그리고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해야만 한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통입니다. 여기 있는 것처럼 그것을 손가락에 매라. 그만큼 가까이 해야 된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음판에 새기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원래 말씀은 어떤 돌이라든지 금속이라든지 나무에 새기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새겨놓으면 그 새겨놓은 그곳에, 그 장소에, 혹은 그것이 있는 곳에 가야만 확인할 수 있고 가야만 우리가 우리 자신을 그 말씀에 비추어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마음판에 새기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곳에 가지 않아도 항상 그 말씀 우리의 마음속에서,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져 있기에 바라볼 수 있고 반추할 수 있고 또 그것에 빗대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말씀을, 어, 지혜를 또 명철을 누이처럼 친족처럼 여기라는 거죠. 가까운, 가까운 존재, 가까이 항상 두라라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지키고 가까이 하면 음녀로부터, 이방 여인으로부터 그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참 연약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모든 시험을, 모든 유혹을 다 이겨낼 수 없고 뿌리칠 수 없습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진 그 말씀이, 또 우리가 가까이 하기를 소망하는 그 말씀이 바로 우리를 그렇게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그 유혹으로부터 건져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말씀에 은혜가 있는 말씀을 따라 유혹을 이겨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혜의 말씀, 명철의 말씀을 더 사모하고 더 사랑하고 더 마음에 새기며 지켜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수많은 유혹들이 가득 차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찾아오는 하나님 많은 하나님 유혹의 말과 유혹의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 이 말씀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말씀으로 이겨내게 하시고 승리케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해주시되 혹 넘어갔을지라도 다시 일어나 다시 회개하고 돌이켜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문화촌제일교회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말씀을 통독할 때마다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말씀 안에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을 지키고 보호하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 통독하는 모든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 성도들 연약하고 아버지 하나님 육신에 연약하고 또 경제적으로 형편에서 하나님 어려움에 처한 우리 성도들이 있다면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모든 것들을 잘 이겨내고 견뎌낼 수 있도록 주의 말씀이 주의 지혜와 명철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가 아버지 하나님 좀처럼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백신이 아버지 하나님 부작용 없이 하나님 많은 이들에게 접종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집단 면역이 잘 형성되어서 코로나를 이겨내는 코로나 시, 그 후기 시대를 빨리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기도합니다. 미얀마에 평화를 주시고 아프리카 차드에 아버지 하나님 진정한 평화와 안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항상 함께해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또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샬롬.